안녕하세요, 유현찬입니다. 오늘 제가 할 실험은 보드마카 그림을 물에 띄우는 실험입니다. 준비물은 물, 미끄럼판, 보드마카, 유성매직, 수성 사인펜입니다. 자, 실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미끄럼판에 먼저 보드마카를 칠해줍니다. 이거는 가능하면 두껍게 발라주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 유성 매직을 발라줍니다. 이렇게요. 세 번째, 수성 사인펜을 발라줍니다. 자, 그러면 요게 보드마카, 유성 매직, 수성 사인펜 이렇게 준비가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물을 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물을 부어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제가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드마카의 그림에 팔랑팔랑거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떴고요. 유성 매직은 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그림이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실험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자, 맨 먼저 이 보드마카에는 화이트보드에 잘 쓰고 잘 지워질 수 있도록 화이트보드 면과 이 보드마카 잉크가 잘 떨어질 수 있도록 하는 첨가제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끄럼판에 보드마카를 칠했을 때 미끄럼판과 보드마카 사이에 간격이 살짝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이 물을 부었을 때 그 틈으로 물이 침투하면서 결국에는 차가, 아니, 이 가벼운 잉크가 물에 뜨게 됩니다. 두 번째로 유성 매직입니다. 유성 매직은 보드마카에 있는 이 유성 물감까지는 똑같지만 그 보드와 그림을 띄워주는 그런 성분이 첨가되어 있지 않아서 이렇게 물에 넣었을 때 뜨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로 수성 사인펜입니다. 수성 사인펜은 친수성이기 때문에 물을 부었을 때 바로 물에 녹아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현재는 사라진, 물에 녹아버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실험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